노자 도덕세계로 여행 갑니다. 총애를 받거나 치욕을 당할 때는 깜짝 놀란 것 같이 두려워하고 총애나 치욕으로 생긴 귀한 존재나 큰 근심거리는 내 몸과 같다. 어째서 총애를 받거나 치욕을 당할 때 깜짝 놀란 것 같이 두려워하라 라고 하는가. 총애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것이어서 그것을 얻어도 깜짝 놀란 것 같이 두렵고 그것을 잃어도 깜짝 놀란 것 같이 두렵기 때문이니 그래서 총애를 받거나 치욕을 당할 때 깜짝 놀란 것 같이 두려워하라고 이른 것이다. 어째서 귀한 존재나 큰 근심거리는 내 몸과 같다는 것일까? 나 자신에게 큰 근심거리가 있다는 것은 나라고 하는 몸이 있기 때문이니 나에게 몸이라는 존재가 없다면 내게 어찌 근심거리가 있겠는가? 그러므로 내 몸을 귀하게 여기듯 천하 백성들을 위하는 사람은 곧 천하를 맡길만 하고 내 몸을 사랑하듯 천하 백성들을 위하는 사람은 곧 천하를 부탁할 만하다.